점심 먹을 준비. 아, 불을 떼고 있어서 지금 십일월인데 굉장히 덥습니다.
줄게.
이게 은근히 구워지거든?
어?
그 후라이팬을 놓으면 빨리 구워지는데 얘를 간접으로 하면 이렇게 늦게 구워져.
어.
기다려.
아,
맛있다.
알지. 아,
음, 맛있다.
아, 밀라 이거. 가자. 응.
아이, 마, 맛있게 먹네.
<laughs>
세 번째 창문. 세 번째 창문. 어휴, 진짜. 문짝 세 개째. 문 제대로, 제대로 됐네? 어, 그래.
아이, 실수.
아우, 세 번째 문짝까지
아, 안 들어가네? 응.
됐잖아. 우와.
여기가 맞잖아, 이거 맞잖아.
어, 어, 잘했어.
바람이 이렇게 많이, 많이, 아, 시원하게 여름에.
수고했어. 어.
여기 앉아있으면 여기 다 보이잖아.
여보, 몇 년 동안 비닐 막 치고 살았어, 우리. 바람도 없이. 아유.
바람, 이제 바람 맞히고.
여름에 바람도 없이 살았어, 여기 비닐 치고. 걷기 귀찮아서.